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꼭 해주실 거죠? 아, 카페 오니까 살 것 같다. 자기, 이리 와. 저기 앉을까? 구석진데. <laughs> 아, 왜? 빨리 와. 자기, 시원하고 좋지? 그니까. 밖에 너무 더워서 힘들었지? 일끔, 우리 자기 고생했어. 여기 앉아. 싫어. 나도 자기 옆에 앉을 거야. <laughs> 근데 여긴 구석진 곳이라 사람이 안 보이네. 응? 자기, 사람 없으니까 좋은데? 내가 사준 거 해볼 수 있잖아. <laughs> 자기, 내가 하라는 거 하고 왔지? 잘했어. 그럼 어플 켜볼까? 자기가 제대로 하고 왔는지 확인해봐야지. 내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똑같이 반응한다고 하던데. 느낌나? 알겠어. 이따가 제대로 해줄게. 근데 우리 자기 이거 하고 왔으면 좀 많이 불편할 텐데 괜찮았어? 조금 힘들었어? 그래도 잘했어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자기, 일단 메뉴부터 주문하자. 뭐 시킬까? 보니까 그린티 라떼랑 딸기 라떼, 아이스 초코 있는데 뭐 마실래? 아이스 초코? <laughs> 자기, 그렇게 초코가 좋아? <laughs> 그럼 난 아메리카노 마셔야겠다. 그럼 내가 주문하고 올게. 기다리고 있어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아이스 초코 하나 주세요. 네. 여기요. 진동 배려? 네, 알겠습니다.
자기, 안 배고파? 뭐 디저트 많던데. 빵도 있고 케이크도 있고. 먹고 싶은 거 없어? 음, 알겠어. 이따 배고프면 말해. 다 사줄게. <laughs> 자기, 근데 괜찮겠어? 이걸로 괴롭히면 자기 못 참을 것 같은데. 여기서 못 참으면 알바생도 다 들을 거 아니야. 괜찮아. 그니까 그래도 참아봐. 저번에 자기랑 내기했던 소원권이잖아. 내가 부탁하는 거 뭐든 들어준다며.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. 그리고 궁금해. 자기가 소리를 참는지. <laughs> 알겠어. 너무 세게 안 할게. 자기, 켜볼까? 킨다? 어, 뭐야. 커피 다 됐나 보다. 자기, 나 커피 가져올게. 진동배 갖다 놓고. 근데 우리 자기 왜 얼굴이 빨개져? <laughs> 귀여운 거 봐. 갔다 올게. 잘 참고 있어야 돼. 자기, 마셔. <laughs> 얼굴 왜 이렇게 빨개? 뭐 문제 있어? 진동배 갖다 놨는데 왜 자꾸 어디서 진동 소리가 나지? 응? 약인가?